안녕하세요 여러분, 묘예요. 제가 채널명을 무려 수요 없는 김묘우 공급이라고 해놓고서 첫 영상으로 제 어그로 엄청 끌리고 수요 엄청 있을 것 같은 주제를 가져오게 되었는데요. 바로 일반고에서 홍대 미대 가는 법. 빠밤. 제 소개를 해드리자면 저는 홍익대학교 미술대학 시각디자인과 21학번에 재학 중인 김묘우입니다. 본명이 아니고요. 유튜브 name을 김묘우라고 정했습니다. 홍대 미대를 갈 때 중요한 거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공부를 잘한다. 어쩔 수 없어요. 공부를 잘해야 대학을 가는 걸요. 두 번째, 미활보 내용이 좋다. 세 번째, 운이 좋다. 왜 그런지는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네 번째는 행복한 것입니다. 뭐 운이 좋은 방법을 설명할 길은 없겠지만 이 영상에서는 이 세 가지가 왜 중요한지를 먼저 밝히고 어떻게 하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밝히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공부를 잘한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사실 여러분, 제가 좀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다들 그 대학에 대한 생각을 아, 대학은 나중에 취업 잘하려면은 좋은 데 가야 돼 라든지 아니면 뭐 나중에 좋은 인맥을 쌓으려면 좋은 대학을 가야 돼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이게 좀 주익전도가 많이 된 생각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뭐 지금 미술학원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대학에 대해서 좀 회의감을 가진 친구들한테도 계속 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대학은 교육기관이다 이 말이에요. 이거를 좀 까먹고 망각하고 혹은 아예 그 개념조차 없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대학은 교육기관입니다. 학교예요, 학교. 뭔가 가르쳐주고 알려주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 대학이라는 데다가 우리가 막 400만 원씩, 뭐 비싸게는 500만 원씩 주고 학교를 다니거든요. 왜 그 큰 돈을 주고 학교를 다니냐면요. 그 대학에서 그 과마다 엄청 좋은 교수님들을 이렇게 막 선별을 해요. 열심히 대학에서. 근데 그 교수님들이 막 이렇게 막 아 이러고 설명을 했는데 얘가 진짜 멍청이야. 그러면 대학 입장에서 좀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좀 교수님들한테도 좀 미안할 거고 교수님들도 얼마나 현타가 오겠어요. 내가 열심히 설명했는데 멍청해가지고 아무것도 못 알아들으면.
그래서 만든 게 입학 요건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우리 학교에서 이런 양질의 교육을 할 예정인데 너네가 이걸 알아들으려면 이 정도의 그 머리는 갖추고 우리 학교에 들어와야 우리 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단다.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입학 요건이거든요. 그래서 그 입학 요건을 다양하게 지정을 해놨는데 어떤 학교에서는 내신 너 학교에서 공부 열심히 한 거 잘 봐볼게. 나는 그 국가에서 정한 수능을 우리는 기준으로 할게 해가지고 정한 거예요. 그래서 공부를 잘한다는 거는 말 그대로 공부를 잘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그냥 내 머리를 그 대학교에서 그 공부할 수 있을 만한 머리로 만들어서 가자. 한 요 정도로 생각하면은 공부하기 싫은 게 조금 덜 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미활보를 잘 채워야 합니다. 일단 제 한에서는 저는 미술 활동 보고서를 써서 대학에 가고 싶었어요. 왜냐면 저는 수학을 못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는 미술에 굉장히 꾸준히 관심이 있었던 학생이었기 때문에 이걸 어필하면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운! 저는 뼈 수시로였거든요. 진짜 모든 걸 내 인생을 수시에 맞춰서 나는 수시로 대학을 갈 거야 이런 학생이었는데 수시를 다 떨어졌단 말이죠. 이게 물론 제 역량이 부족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거 운이 안 따라줬다. 그리고 정시는 좀 운이 따라줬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게 미활보라는 게 제 3년간의 생활을 집약을 해서 글로 써가지고 내는 거잖아요. 사실 그 3년 동안 내용을 바꿀 수는 없어요. 저는 똑같은 인간이에요. 근데 그 수시를 낸 뭐 한 10월에서 정시를 낸 1월 동안 제가 바뀐 게 없을 거란 말이죠. 근데 당락이 바뀌었다. 그 말은 저는 똑같지만 뭔가 그 제 경쟁자의 상태가 <laughs> 달라졌다든지 아니면 뭐 성적대가 뭐 조금 더 차이가 났다든지 아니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작용이 됐겠죠? 근데 근본적으로 제 실력이나 능력은 그다지 바뀌지 않았다는 거. 그냥 그랬다는 거. 네 번째로 행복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거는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뭔가 수험 생활할 때 제가 좀 제일 저한테 아쉬웠던 점? 저는 좀 제 스스로를 항상 비판하고 아쉬워했거든요. 뭐 어떻게 보면은 그것 때문에 성공을 했을 수도 있겠네요, 입시에. 근데 이게 진짜 안 좋은 게 저는 공부를 하루에 10시간을 해도 스스로를 비판했고요. 10시간 한 날은 좀 칭찬해줬던 듯? 근데 10시간이 안 됐다. 만약에 9시간을 공부했다. 그러면 비판했어. 응? 10시간 할 수 있었는데 너 아까 30분 동안 뭐 유튜브 봤지? 1시간 동안 유튜브 봤지? 이러면서 비판했고요.
5시간 날 당연히 비판했고요. 솔직히 한두 시간 한 날도 많았거든요. 한두 시간 한 날에는 진짜 막 제 스스로를 너무 갉아먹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막 스터디 플래너 보면은 욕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수험생이기 전에 사람이잖아요. 좀 유튜브 봐도 돼요. 유튜브 봐도 돼요. 근데 공부할 때만 하면 되지. 뭔가 무한대로 공부를 하려고 하면, 그리고 노력을 하려고 하면, 솔직히 말해서 입시 때는 조금 <laughs> 유리한 것 같긴 한데, 왜냐면 기간이 너무 1년, 2년 이렇게 정해져 있으니까 그래서 좀 유리한 것 같긴 한데, 전반적인 인생을 살기에는 너무 피폐한 방법 같아요. 그리고 그냥 그런 이유 다 제치고 그냥 사람이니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 유튜브의 꿈이, 제 채널의 꿈은 이런 시시한 정보나 주고받는 유튜버가 아니란 말이죠. 제 최종 목표는 개그 <laughs> 유튜브입니다. 웃긴 거 올리고 싶은 사람이어가지고 이런 시시한 내용들은 어그로를 일단 이걸로 끌고, 저는 언젠간 개그 <laughs> 유튜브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묘우였어요. 안녕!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의 학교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단다.